우리나라 국민들은 자신의 생활 정도 수준을 어디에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할까요? 며칠 전 이 설문조사에 45%에 해당하는 국민들이 하위 계층에 속해 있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답변 가운데서 57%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현재 우리 사회 구조상 상위 계층으로 절대로 진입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답변을 한 통계를 보았습니다. 이는 희망이 없다고 하는 그러한 표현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OECD 가입 국가 중 자살률이 우리나라가 1위라고 말을 합니다. 특별히 청소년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 판단하기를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되어진 결과인 것이지요. 날로 갈수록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늘어간다고 한다면 이는 마치 시한폭탄을 품고 있는 것과 같은 위험천만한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희망은 어디에 있을까요? 올림픽의 꽃이라고 이야기하는 마라톤 42km를 달려서 우승자가 되어져서 월계관을 머리에 쓰려면 100m를 17초대에 달리는 속도로 달려야만 우승자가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희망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마라톤 42km를 하루에 달릴 수도 있고 또 3일에 걸려서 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우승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사람에게만 우승이 주어지듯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최선을 다한 마지막까지 달리는 그러한 사람에게 희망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당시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오셔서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희망으로 보고 끝까지 따라갔던 것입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다가 힘이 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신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안겨다 주실 것입니다.